이번 주는 오시리스가 없죠. 그러면은 빠르게 시작합시다.
구독은 자유입니다.
암상인은 EDG에 있습니다. 가죠. 경이 장비를 살펴보면은 무기는 탐사자입니다. 연사가 되는 유탄 발사기입니다. 대신 사용 방법이 좀 다르죠. 전용 장전 모션도 있어서 재밌긴 하지만 데미지가 낮아서 잘 안씁니다. 경이 방어구로 간다면은 헌터는 행운의 바지입니다. 완전히 장전된 물리, 하이 직업과 같은 속성의 핸드 캐논을 꺼내서 사격하면은 최대 10stack까지 쌓이는 데미지 버프가 10초 동안 지속됩니다. 핸드 캐논이 버프된 이후 미쳐 날뛰고 있는 경이죠. 스탯은 회복력 16, 기동성 15, 지능 15, 의지 14로 총합 65로 등장했습니다. 타이탄은 아마몬타리움을 가져왔습니다. 수류탄 두 번 씁니다. 끝이에요. 초월 갈고리도 수류탄이라 갈고리도 두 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탯은 생존력 17, 의지 15, 회복력 10으로 총합 65로 등장했습니다. 워록은 스타파이어입니다. 융합 수류탄을 두 번 쓸 수 있고 균열, 빛의 샘 위에서 무기로 공격하면은 수류탄이 재충전되고 융합 수류탄으로 적을 처치하면은 균열을 충전합니다. 너프될 예정이라고는 하지만 좋은 경이죠. 스탯은 의지 16, 기동성 14, 지능 11, 생존력, 회복력이 15로 총합 63으로 등장했습니다. 다음은 전설 무기를 살펴보면은 시공 핸드 캐논, 여우 자리, 물리 보조무기, 수수께끼의 뽑기, 물리기관단총, 마찰의 불꽃, 공어활, 피하, 태양월도, 켈거라스의 심판, 전기 중화기 유탄, 폭발 머리사냥, 물리 보조무기 고독을 가져왔습니다. 살펴볼만한 무기는 고독이 좋은 조합으로 가져왔습니다. 장전을 위한 신속발사, 데미지에 무례한, 사거리 걸작에 사거리 특화된 1, 2번 특성, 이거는 기원 특성이 없어도 좋습니다. 그리고 피하가 PVE 쪽으로 좋습니다. 성공적인 준비 운동과 궁수의 움직임은 연계가 되고 화살을 당기는 속도가 배수로 증가합니다. 불복이 시작하면은 재미가 급상승하죠. 그리고 무기 제작도 가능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5개 정도 구매해 놓으셔서 다음 시즌을 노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전설 방어구입니다. 이번에 가져온 방어구는 전쟁 지능 시절 방어구입니다. 데스티니 가디언즈에서는 클래식으로 들어가는 방어구죠. 또한 간지는 꽉 잡던 방어구이기 때문에 이거 없으신 분들은 스탯이 낮더라도 수집품에 넣어놓으세요. 절대 후회 안 할 겁니다. 방어구 스탯을 살펴보면은 헌터는 머리와 다리 방어구가 60 스탯은 넘는데 머리 스탯이 요상해 보일 수는 있는데 실내장용이라고 합니다. 궁극기가 상대적으로 빠르게 차니까 그럴 수 있죠. 워록도 머리랑 다리 방어구가 60 스탯을 넘지만 구립니다. 넘어갈게요. 타이탄은 다리만 60 스탯을 넘는데 구립니다. 그냥 없으신 분들은 그냥 쫙 구매하시고 그냥 버리세요. 빛의 저편 경이로 넘어가면은 매해 다른 초탄 사격을 가져왔습니다. 스탯은 최상급은 아니지만 상급에 속합니다.
시련의 장 무기를 찾으시는 분들은 조금 고민해 볼만해요. 망자의 이야기는 치명적인 무기를 가져왔습니다. 사거리가 미쳐 날뛰는 조합이 좋아 보이긴 하지만 경량이라서 살짝 아쉽고 풀보어가 좀 too much입니다. 도탄 탄약이나 철갑 탄약 그리고 소구경이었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다음은 오시리스의 시험인데 이번 주는 강철 깃발이 진행되기 때문에 이번 주는 쉽니다. 다음 주에 찾아오세요. 그러면은 제가 정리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좋은 주말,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